쓰리디 새들 카본 소재 삼 종 분석 경량과 편안함의 완벽 조화. 이천이십사 RYET 쓰리디 프린트 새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초경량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정말 가볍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도로 자전거를 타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데요. 장시간 주행에도 불편함이 덜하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맞춤형 옵션도 있어서 개인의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입니다. 엠티비와 로드레이싱 모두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자전거의 멋을 한층 더해줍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안장은 편안함과 경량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 같습니다. 자전거 라이딩의 질을 높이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Elitaone 쓰리디 프린트 새들 카본 라이트 로드 엠티비 자전거 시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탄소 섬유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도로 자전거에 최적화된 디자인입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언급한 바에 따르면 편안한 쿠션감 덕분에 장시간 라이딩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해 준다고 합니다. 특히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적절하여 다양한 자전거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Elitaone의 자전거 시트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BUCKLOS의 쓰리디 인쇄 자전거 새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전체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초경량을 자랑하는데요. 도로와 산악 자전거 모두에 적합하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우선 착용감이 굉장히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특히 긴 라이딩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 피로감을 최소화한다고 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돼서 자전거의 멋진 포인트가 되어준다고 하네요. 또한 사이즈가 적절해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들에게 잘 맞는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전체적으로 BUCKLOS 쓰리디 인쇄 자전거 새들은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만족시키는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다음 라이딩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